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백칠십일 장, 찬송가 백칠십일 장 하나님의 독생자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칠십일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백칠십일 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기도의 복된 자리로 불러주시고 기도하며 찬송하며 또한 주의 말씀을 듣는 귀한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의 심령에 주님의 귀하신 말씀과 은혜로 사랑으로 평안으로 충만케 하셔서 광야와 같은 세상 가운데서도 절망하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늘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사모하는 심령으로 나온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키시며 이 세상의 그 어떤 보화보다 귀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세상의 더러운 욕심들, 탐욕들을 내어버리게 하시고 또한 쓸데없이 우리가 갖고 있는 염려들, 걱정들을 주님 앞에 맡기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선하고 복되게 인도하시리라는 굳센 믿음을 가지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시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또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깨닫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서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인하여 더욱더 선명해지고 풍성해지는 귀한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예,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사로가 이미 죽었으나 내가 살리러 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에 도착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미 나사로를 무덤에 넣은 지 나흘이나 지난 때였고, 때였고 예루살렘으로부터 많은 유대인들이 와서 이 죽은 나사로, 나사로의 가족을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례가 한참 진행 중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보세요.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려 왔더니, 그런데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하셨다는 소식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전해졌어요. 소식을 들은 마르다는 곧바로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 마을 입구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동생, 동생인 마리아는 함께 가지 않고 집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 마리아가 언니 마르다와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러 나가지 않은 이유는 정확히는 알 수 없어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정확하게 왜 그랬는지 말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알 수는 없습니다. 아마도 오빠의 죽음에, 나사로의 죽음에 대한 충격과 또 예수님께서 늦게 오신 것에 대한 섭섭함과 원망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섭섭함과 원망은 예수님을 영접하러 나간 이 마르다에게도 있었는데, 우리는 이것을 마르다의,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한 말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보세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마르다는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자신의 섭섭함을 드러내세요. 드러내요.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겠다, 아니하였겠다라고 말한 것은 예수님이 늦게 오신 것에 대한 이 섭섭함과 원망을 나타낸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은 이 나사로가 중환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도 곧바로 온 것이 아니라 이틀을 원래 있던 그곳에서 계시다가 오셨거든요. 늦게 오신 것이죠. 그래서 그런 섭섭함과 원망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마르다가 마리, 오빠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을 탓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분명한 믿음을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을 보세요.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마르다는 늦게 오신 예수님에 대한 섭섭함을 말하기는 했지만 곧바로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다라고 있다는 믿음을 고백하였습니다. 물론 마르다가 구체적으로 예수님께 무엇을 기대했는가, 무엇을 하실 것이라고 기대를 했는가, 이 본문이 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마르다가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확인하게 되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마르다에게 매우 놀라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자신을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하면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첫째 뜻은 이미 죽어서 무덤에 들어간 지 나흘이나 지난 나사로일지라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이며 생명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생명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마르다에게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셨어요. 이처럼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자신을 부활과 생명이라고 말씀하실 때 단순히 육체의 생명을 주실 수 있다라는 뜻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현실과는 전혀 맞지 않는 그런 말씀이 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이 말씀을 단지 육체적 생명만으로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이 땅에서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은 죽어요. 죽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성도도 다 이 땅에서 다 목숨을 잃게 되죠. 죽게 됩니다. 그러므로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는 이 말씀은 단순히 육체의 생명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에게 있는 더 본질적인 생명을 뜻하는 것인데 곧 하나님 나라의 삶, 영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말씀은 사람이 이 땅에서 죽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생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죽음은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라고 말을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 죽음은 마지막 심판을 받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죽은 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갈라지게 돼요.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악한 삶을 산 사람들, 자기 욕심과 탐욕대로 살아간 사람들은 둘째 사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사망은 육체적 죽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어, 죄, 유죄를 받은 사람은 어, 둘째 사망을 당하게 될 거예요. 쉽게 말하면 지옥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죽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게 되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 영생을 주실 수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것은 단순히 몇 년 더 이 세상에서 살도록 하기 위함이, 그런 기회를 주기 위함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지만 무덤에 들어간 지 나흘이나 지난 그런 시체가 썩는 냄새가 나는 그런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죠. 이제, 이제 우리 곧 보게 되는데 예수님이 살리세요. 그러나 그, 그 나사로는 다시 죽거든요. 지금까지 나사로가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육체적인 죽음을 당했을 때 단순히 몇 년 더 연명하게 해주는, 살게 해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님이 둘째 사망, 영원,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주는 영생을 주실 수 있는, 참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사로를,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오셨던 것입니다. 이 일은 누구도 감히 상상하거나 생각할 수 없는 일이죠. 왜냐하면 사람에게 죽음은 언제나 가장 무섭고 또한 우리를 가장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공포스러운 존재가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여서 그것에 종노릇하며 살아갑니다. 이 종노릇을 한다는 것은 죽음에, 죽음이라는 것에 꼭 붙잡혀 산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있더라도 항상 우리 마음속에 한쪽 구석에서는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죠. 내가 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행복, 즐거움, 이것이 언젠간 끝나는데 하는 이 죽음의 공포가 항상 우리 속에 있는 거예요. 이 세상 누구도 죽음의 공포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는 진정한 생명을 주신다고 할 때에도 그것을 믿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마르다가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는 이것을 내가 믿느냐, 내가 부활이요 생명인데 내가 생명을 주겠다라고 말을 할 때, 영생을 주겠다 할 때 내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물을 때 마르다는 이렇게 대답을 해요. 이십칠 절을 보세요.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마르다의 대답은 참으로 위대한 신앙 고백이죠. 이 신앙 고백은 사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그 가는 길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한 고백과 정확히 일치해요. 어, 당신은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했고 예수님이 칭찬하셨죠. 그 고백하고 정확히 일치해요. 마르다는 참으로 귀한 신앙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신앙 고백은 너무나 귀한 것은 맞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하신 물음에 대한, 대한 확실한 대답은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것을 내가 믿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렇다면 그 대답은 제가 믿습니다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마르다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다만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만 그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나사로의 명백한 죽음 앞에서 부활 생명을 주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어, 교회 와서 평상시에 예배하고 또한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이 부활이요 어, 생명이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들을 때, 아 그렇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지, 우리는, 어, 우리는 죽음을 이기고 영생하고 어, 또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 거야, 이렇게 우리는 신앙을 고백하지만, 우리가 장례식장에 우리 가족이나 지인의 또한 성도의 장례식장 갔을 때에 그 현실 앞에 죽음, 죽음 앞에서는 이 영생과 생명, 이 부활이라는 것이 와닿지가 않는 것이죠. 지금 마르다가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르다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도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울 때 마르다처럼 부활 생명을 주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죠. 그래서 똑같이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염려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르다의 고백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게 만들어요. 우리는 정말 예수님께서 부활 생명이라는 것을 믿고 있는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한다는 것을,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고 영생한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있는가? 그렇다면 이 땅에서의 죽음을 왜, 우리는 왜 그토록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는가? 예수님께서 이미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우리에게 참된 생명, 영생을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죽음의 종노릇하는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종이 되어 늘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둘째 사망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할 것을 분명히 확신하고 믿는 우리가 되어야 돼요. 물론 우리 현실 앞에 놓여져 있는 이 죽음이라는 엄연한 현실이 우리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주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확실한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과 생명이 되셔서 진정한 죽음, 둘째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복된 삶을 살게 하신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성도가 가진 가장 위대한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 감사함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 되십니다. 그러나 이 죽음이라는 엄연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이것을 잊어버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이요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로서 우리를 둘째 사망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죽음의, 죽음을 공포스러워하고 거기에 종으로 매여서 죽음의 종노릇을 하며 죽음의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분명히 새기고 확신함으로 우리는 부활 생명을 가진 자요 둘째 사망을 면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복락을 누릴 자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이 그 사실로 인하여, 그 소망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이라는 엄연한 현실 앞에서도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그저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죽음 앞에서 우리가 장차 경험하게 될 영생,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분명하게 볼 줄 아는, 그것을 생각할 줄 알고 그것을 붙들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저 죽음 앞에서 슬퍼하는 것이 아니요 오히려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고 슬퍼하는 자를 위로하며 생명의 주, 부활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 귀한 부활과 생명을 주셨사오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세상의 헛된 것들에 굴복하지 않고 영원한 소망을 가진 자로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한 이웃을 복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저 흘러가는 시간 속에 오늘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해 주신 귀한 기회의 하루인 줄로 우리가 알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하고 품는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밤에는 또한 수요 성경 공부로 함께 모여서 주의 말씀을 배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배워서 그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며 세상을 이길 믿음이 되는 것을 경험하는 말씀의 역사 가운데 늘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가장 복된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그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